안녕하세요. 행복저금하기 부부입니다.
저는 조순 보조입니다.
보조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우리 행복이 오랜만에 때 좀 한번 밀어줄 거예요. <laughs> 우리 그냥 매번 나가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이렇게 닦기는 했지만 제대로 된 세차는 전에 한번 딱 하고 안 했었거든요. 오늘은 오랜만에 좀 시간이 돼서 일단 세차를 좀 깨끗하게 한번 하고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. 이따가 깨끗해지는 거 보세요.
보조입니다, 저는.
<laughs> 6,000원의 모든 기계 시간 무제한 오픈 기념. 오케이. 넉넉하다, 넉넉해, 여보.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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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캠핑 가져오셨네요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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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네네네.
아, 동영상.
오케이, 됐어요, 여보.
예.
오케이.
아, 캠핑카.
응. 여보, 돈 더 안 받는데 6,000원에 그냥 하면 된대. 오케이, 내려. 놔두고 이걸로 하면 돼.
아, 이거 해놓고 이거 뭐, 이상하네.
<laughs> 하부에서 물 올라온다, 여보. 오. 오. 됐다, 여보. 예쁘게 살살 잘 닦아주세요. 우리 행복이 반짝반짝 <laughs> 깨끗해졌어요. 아, 속이 더 시원하네. 오랜만에 세차하니까.
충분하다, 충분하다. 오케이, 가능하다, 가능하다.
<laughs> 좋네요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다음에 옆에 딱 붙여가지고 하시면 되겠다.
네네네.
예.
네, 잘하고 갑니다.
예. 예.
네. 저도 콰이강의 다리를 제가 한 5번 정도 왔는데 야경을 못 봤거든요. 야경이 정말 예쁘다고 해서 이곳 주차장에서 스텔스로 자, 이거 야경 구경하겠습니다. 얼마나 멋진가 저랑 같이 보시죠.
하나 보고.
뭐가 부족해?
맛있다.
맛있어?
응. 아, 진하다.
진해?
어.
저거 사골육수 조금 더 볼까?
많이 했어.
됐어?
어, 진하다. 어우, 빨리 여보, 이거 빨리 건물 먹어야 되겠다.
자,
여보, 뭐, 들어먹는 거, 접시. 어, thank you.
자, 만나보자. 자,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아, 다리에 불 들어왔다. <laughs> 낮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, 밤에 오면. <laughs> 자, 제가 5번 만에 도전 야간 다리 건너기 할 겁니다. 저녁에 9시까지인가요?
예.
아, 예. 5번만이에요, 5번만. <laughs> 여기 트리 저기도 있네. 멋있다.
여기는 연어집. 우와, 색깔 이쁘다. 세상에. 딱 불 켜진다. 너무너무 예쁘네. 아, 저 다리 전체에 다 불 들어오니까 저렇게 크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콰이강의 다리 야경 보러 오시게 되면 이쪽에 여기도 주차장이 하나 있지만 다리 건너서 저쪽 반대편에 거기에도 큰 주차장이 있거든요. 그곳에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야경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쁜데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늘도 행복 하나 저금하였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저금하기였습니다.